예, 안녕하십니까. 좋은 생각입니다. 오늘은 싱크라이더 두 번째 테스트, 두 번째 타는 날, 어, 세팅은 완료됐고 지금 시작을 합니다. 지금 타려고 하는 거는 삼십 몇 킬로짜리인데 한번 타보겠습니다. 출발! 뭐 출발하자마자 십사 퍼센트짜리가 나오네. 출발하자마자 우와, 십육 퍼센트짜리. 와, 이거 와, 십육 퍼센트. 와, 와, 이게 즈위프트 하면서 십육 퍼센트 나온 건 처음 보네. 와, 장난 아니야. 어, 어우, 페달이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어. 아, 스티커가 며칠 전에 떨어졌는데 또 떨어지나 봐요. 예. 테이프가 좀 떨어졌네요. 뭐 달리는 데는 상관없으니까. 으아! 와, 이거 완전히 낙타등이네, 낙타등. 오늘 코스는 잘못 골랐네요. 낙타등. 와, 오 퍼센트, 육 퍼센트, 십 퍼센트 막, 십육 퍼센트 막. 이게 뭡니까, 이거. 코스를 누가 골랐어, 이거. 어우. 에이, 에어부스터 썼는데 왜 안 가는가? 에, 에이. 어. 어. 지금 사십 분 이십일 점 육 킬로미터 계속 up down이네. 어. 와, 콤. 어, 빡 돌아버려. 아, 십육 퍼센트. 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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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십칠 등 했네. 아, 호, 아.
네, 삼십이 킬로미터, 삼십이 킬로미터 종료합니다. 아, 오늘 라이딩한 데이터입니다. 아, up down이 많아가지고 어, 상당히 힘들었네요. 아, 싱크라이더 실제 라이딩 테스트 두 번째 종료합니다. 아, 힘들다. 감사합니다.